조이, 조이는 이천십칠 시즌에 등장한 챔피언으로 출시 직후엔 난해한 skill set으로 좋은 성적을 보이진 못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직원의 데미지를 엄청나게 올려주는 콤보와 맞으면 레알 shotgun 마려워지는 수면방울의 사기성이 연구되며 솔랭 ban률 백이 퍼센트로 전성기 자크 바로 뒤에 역대급 ban률을 기록하고 이천십칠 대회에선 pick ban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며 협곡을 곱창 내버린다. 당시 조이의 Q 직원 데미지는 상상 초월해 시전 즉시 cool time이 돌았으며 큐큐알 콤보가 현재보다 덜 빡빡해 브실골들이 코 후비며 눌려도 가능했고 W minion 별풍선에서 총검의 구원, 텔포 등 성능 좋은 spell과 아이템들이 쏟아져 나왔던 데다 들고 있을 수 있는 시간도 사십 초로 현재보다 훨씬 길었다. 때문에 바로 nerf를 먹는데 Q쿨이 도는 타이밍 변경, W 주문 습득 시간 사십 초에서 이십 초로 반토막, E쿨 반환은 챔피언 적중 시에만 적용 및 방울이 벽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거리 감소, 터졌을 때 깔리는 함정 범위 감소 등 다량의 nerf를 출시 바로 다음 패치에 처먹게 된다. 당연히 승률은 바로 떡락하는데 이후 nerf 먹은 조이에 잘 적응한 진또배기 유저들만 조이를 잘 써먹으며 점차 장인 pick의 모습을 보였고 대회에선 high risk high return의 pick으로 여러 명장면들을 뽑아내며 좋은 평가를 받는다. 때문에 팔 점 사 패치 Q 개수 반토막 및 E 졸음 상태를 미카엘 등으로 풀며 수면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등의 패치를 받는데 중요한 건 Q 광역딜에 passive 데미지가 들어가던 게 삭제되었다. 때문에 조이의 라인 push 능력이 사망 수준이 아니라 맨트레까지 처박히게 되어 사십일 퍼센트라는 처참한 승률을 기록하게 된다. 그렇게 욕처먹은 라이엇은 Q의 광역 피해를 추가해주고 사거리를 늘려주는 후속 패치를 진행하는데 이후 진행된 mage 초반 마나젠 패치에 피해를 덜 받은 조이는 퍼펙트 조이로 완벽하게 부활하여 mage 중 유일하게 엘씨케이에서 pick이 되는 모습을 보인다. 이후로도 nerf buff가 있긴 했지만 큰 변화를 가져온 패치는 없었고 빛의 망토가 궁 사용 시 이속에서 spell 사용 시 이속으로 바뀌는데 조이의 W spell에도 적용이 되어 나름 좋은 모습을 보인 정도랑 신화템의 등장으로 minion들이 좀 더 맛있는 별풍을 가져와 나름 좋은 모습을 보였다 정도? 그리고 뭐 별풍선이 달린 minion을 조이가 막타를 치지 않더라도 W가 나오게끔 바뀌고 E에 마저각이 생긴 패치가 있긴 했지만 뭐 크게 다룰 패치는 없어 보인다. 어 얘도 생각보다 패치를 많이 못 받았구나. 뭔가 주황머리 고아 이미지 때문에 쓸 게 많을 줄 알았는데 별로 없네. 현재는 이 tier로 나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직스, 직스는 이천십이 시즌에 출시된 챔피언으로 출시 초엔 거의 무조건 mid로 쓰였는데 당시엔 아리나 르블랑, 카사딘 등의 거리를 단번에 좁힐 수 있는 mage들이 판을 쳤기에 직스는 크게 힘을 쓰지 못했다. 이후 이천십삼 시즌도 마찬가지로 크고 단단한 야만의 몽둥이를 손에 쥔 잭스나 카직스 등의 챔피언에게 직스는 그냥 햄스터 그 자체였던 데다 poking도 제날두 형님의 무회전 슛이 직스보다 훨씬 강력했기에 여전히 직스는 troll pick 내지는 고인 pick이었다. 그러다 삼 점 구 패치 W의 속도와 범위가 증가하는 buff 및 삼 점 일삼 패치 모든 skill들이 buff를 먹으며 직스는 갑작스레 떡상을 맞이한다. 또한 제드나 피즈 등의 암살자들의 해가 저물고 비슷한 포지션에 돼지새끼가 탱커 쪽으로 rework를 먹으며 대직스의 시대가 찾아오게 된다.
그렇게 이천십사 시즌에선 직스 특유의 수성 능력이 고평가를 받아 대회에서도 자주 pick이 되고 이 스킬에 minion 대상 데미지 감소 nerf를 먹었는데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 하지만 직스의 엄청난 수성 능력은 게임을 질질 끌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고 폭탄으로 minion만 지우는 직스식 침대롤이 매 대회마다 등장하자 유저들의 원성이 결국 터지게 된다. 때문에 평타 사거리와 passive deal, Q 폭발 판정이 삼십 줄어드는 큰 nerf를 먹어 입지가 크게 줄어들게 된다. 또한 이천십오 시즌 마나 potion이 삭제되며 직스의 라인전이 더욱 힘들어지고 바론 buff에 minion 강화 효과가 추가되어 직스의 수성 능력도 약화되며 사망하는데 육 점 구 메이지 패치 때 W의 포탑 처형 효과 및 passive 데미지와 passive cool 반환 효과가 buff를 먹으며 포탑 철거 능력이라는 메리트가 직스에게 주어진다. 하지만 바로 떡상하진 못했는데 이천십칠 시즌 원딜들의 템이 전체적으로 nerf를 먹으며 직스를 bottom으로 보내는 meta가 연구되기 시작. 무한으로 라인을 밀고 passive와 W로 포탑만 철거하는 건물 부수기 meta로 좋은 평가를 받으며 대세가 되는가 했지만 이내 원딜들의 템이 정상화당하며 다시 사망한다. 그렇게 이후로도 원딜 meta가 사망하거나 단식 meta를 카운터치기 위해서 등 특이한 bottom meta마다 거론되며 주 라인이 mid에서 bottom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렇다고 뭐 bottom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건 아니고 그냥 뭐 그나마 bottom에서 쓰였다는 거지 pick률 일 퍼센트도 못 넘기는 똥챔 그 자체였다. 그러다 이천이십일 시즌 에이피템들의 가격 인하 및 원딜 신화템들의 nerf 세례로 직스 원딜이 다시 뜨기 시작, 승률 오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시즌삼 이후 온 적이 없던 전성기가 찾아오게 된다. 그렇게 bottom 일 tier 꿀챔 자리를 차지하고 비원딜이 십 퍼센트에 가까운 pick률에 승률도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 피해량과 둔화율 nerf에 다른 원딜들의 buff로 점차 사장당하게 되고 이후론 다시 암흑기가 펼쳐지게 된다. 이천이십삼 시즌엔 Q 판정이 넓어지는 buff와 이천이십사 시즌 W cool 사 초가 감소하는 buff가 들어오며 대회에서 다시 비원딜로 쓰이긴 했지만 뭐 크게 다룰 만한 내용은 없어 보인다. 현재 mid 원딜 둘 다 사, 오 tier를 면치 못하고 있다. 진! 진은 이천십육 시즌에 출시되었는데 출시 초엔 평가가 그리 좋진 못했다. 때문에 거의 직후 진의 평타 및 치명타 메커니즘의 개선과 사타가 포탑에도 적용되게 변경, W와 R이 단일 대상의 스킬로 판정이 바뀌며 당시 좋은 성능을 보이던 특성 죽은 불꽃 손길과의 시너지가 연구되어 엄청나게 떡상한다. 그렇게 진의 솔랭 성적은 물론 대회에서도 등장하며 오전 오 승 영 패를 기록하는 엄청난 성적을 기록하였고, 이후 다양하게 연구되며 진의 부족한 carry력은 조류가 챙기는 진지르 조합, 폭딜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진블랑 조합 등 다방면으로 연구되며 오피챔으로 평가를 받게 된다. 이후론 nerf를 받긴 했지만 궁의 깡댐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점과 궁을 취소하면 cool을 환불시켜주는 메커니즘을 이용한 선요웅 방관진이 연구되며 다시 한번 깽판을 치기 시작, 궁 nerf를 먹긴 했지만 암살자들이 판을 치던 시즌이었기에 애쉬와 함께 궁 발사대로 숟가락하며 좋은 시즌을 보냈다.
그러다 이천십칠 시즌 찬란한 원딜들의 전성기를 만들어준 불타는 향로가 등장했는데 진은 뭐 불타는 향로의 수혜를 전혀 받지 못하니 당연히 티어가 내려왔고, 누구는 향로빨 잘못 받아서 몸 비틀며 정글로 갔지만 진은 그런 것도 못해 레알 잊혀져 버린다. 그러다 이천십팔 시즌 조금씩 들어오던 버프와 불타는 향로에 불을 꺼버리는 패치로 진이 다시 떠오르게 되고, 마침 신규 룬들 덕분에 서포트 미드 모두 떡상한 제라스와 함께 적 bottom 듀오의 게임을 동방 프로젝트로 바꿔버리는 이 저격수 시너지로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 그러다 방관템들의 너프와 룬들의 너프로 서서히 대세에서 내려가는데 팔 점 육 패치 구인수가 고정 공격력 주문력 공속을 주던 게 추가 공격 주문력 공속에 퍼센트로 올려주도록 바뀌는 패치가 들어온다. 진 메커니즘상 기본적으로 추가 공격력이 굉장히 높고 구인수의 효과로 얻는 공속 퍼센트도 공격력으로 바뀌는데 그 공격력이 또 구인수의 효과로 퍼센트로 올라가니 평타 한 대에 네 자릿수가 박히는 레알 하나 하면 하나 뒤지고 둘 하면 두 명 뒤지는 진 재앙이 강림하게 된다. 라이엇은 이를 버그로 단정하고 대회에선 진으로 구인수를 사지 못하게 막은 뒤 팔 점 구 패치에선 공격력 상승량에 제한을 두며 진 재앙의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된다. 이후 이천십구 시즌 치명타템의 개편으로 폭갈이 사라지는 등 진과 잘 어울리는 템들이 줄어들자 이번엔 무한의 대검만 두 개 세 개를 구입하는 무대의 깡공, 높은 크리 확률과 진의 패시브에 미친 콜라보에 미적분 진이 등장하며 솔랭을 곱창 내버리게 되고 선수들도 연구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 하지만 이후 템들의 정상화와 이천이십 시즌에 돌아온 폭갈 덕분에 정석 빌드가 고도에 오르게 되고 이후론 상체에 힘이 실리는 조합에서 최고의 선택지로 솔랭에서도 활약하고 특히 대회에서 많은 사랑을 받게 된다. 그렇게 이천이십일 시즌 정신이 나가보니 신화템들의 성능 때문에 원딜들이 힘을 쓰지 못했고 때문에 그러한 메타가 오히려 좋은 진은 픽률 사십 퍼센트에 승률 오십이 퍼센트에 오피급 성능을 보이게 된다. 원딜이 죽어야 사는 원딜이라. 이후론 뭐 돌풍진, 월식진, 마나문의 드락사르진 등 여러 방면으로 쓰였고 이후 살짝 주춤하자 궁 데미지 사십사 증가 및 패시브 이속 증가량 십사 퍼센트로 증가 등 컨셉에 맞는 패치를 받아내며 다시 유의미한 성적을 거두게 된다. 진짜 챔피언 하나 잘 냈어. 이후론 크게 다룰 게 없으니 넘어가자. 현재는 삼 티어로 무난한 시즌을 보내는 중이다. 질리언. 질리언은 이천구 년에 출시된 고인물 챔피언으로 리메이크를 한번 받은 적이 있는 챔피언인데 크게 바뀌진 않았으니 빠르게 알아보자. 옛날 패시브는 글로벌 패시브로 질리언의 아군이 얻는 경험치를 팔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효과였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스킬로 이 효과만 있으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모든 라인이 선 이 렙, 선 육 렙을 찍을 수 있었다 보면 된다. 그래서인지 이천십사 시즌엔 주변 아군에게만 적용되게 변경, 이후 오 점 이일 패치에서 현재의 모습이 되었다. 바뀐 다른 스킬로는 Q가 있는데 이때 Q는 그냥 띡 누르면 적 대가리 위에 뿅 생기는 세상 간단한 스킬로 Q 폭탄을 대가리 위에 올리고 W로 Q를 돌린 뒤 또 올리면 이전에 있던 폭탄이 바로 터지고 폭탄이 새로 생기는 판정이었어서 순간적인 폭딜도 은근히 강력했다. 특히 출시 초엔 피해량이 삼백삼십 플러스 일 점 일 에이피로 어마무시하게 강력해 주 라인은 서폿이 아니라 미드였고 큐더블유큐로 킬 하나씩 올리는 오피 중에 오피 챔피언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너프를 먹고 사장당하는데 이천십사 시즌 원딜들의 화력이 엄청나게 올라가자 원딜들 죽이기 위한 암살자들이 mid 정글로 나오기 시작. 이를 카운터치기 위해 질리언이 서폿으로 연구되며 대회에서도 등장할 정도의 핫한 pick이 된다. mid 서폿 모두 가능해 swap 심리전이 가능하고 제드나 카직스 같은 암살자들로부터 원딜을 지키기도 가능한 데다 당시 유행했던 트위치와 조합되며 은신 폭탄 배달 질리언 트위치가 크게 히트를 치며 전성기를 누리게 된다. 그렇게 대회에선 ban pick률 구십 퍼센트를 찍으며 호화로운 시즌을 보내고 있었는데 spell shield를 씹고 딜을 넣던 Q의 버그 수정 및 passive가 전역에서 주변으로 바뀌는 nerf로 점차 사장. 그러다 일방적 딜교 단순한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고자 오 점 사 패치에서 passive 외의 모든 스킬들이 지금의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 Q의 기절이 생기고 E의 slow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간 건 좋았지만 W로 궁쿨을 줄일 수 없게 되고 궁의 지속시간이 칠 초에서 오 초로 nerf가 되었으며 무엇보다 진짜 그냥 Q 띡 한번 눌리면 적 대가리 위에 폭탄이 생기는 게 레알 플레이하는 입장에선 개꿀잼 포인트였는데 그게 사라진 게 정말 아쉬웠다. 근데 뭐 당연히 씨씨가 생겼으니 이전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라고 하긴 좀 그런 게 딸랑 하나 있는 딜링기가 엄청나게 불안정해졌으니 mid는 그냥 멸망이나 마찬가지였고 서폿에선 그나마 쓰이는 정도였다. 때문에 이후 Q 마나 소모 및 데미지에 진짜 가운데에 딱 맞아야 부착되던 판정이 조금은 널널해지며 그래도 챔피언 구실은 하게 된다. 이후론 킨드나 그브 등의 carry형 정글들이 대세가 되자 현재처럼 바뀐 passive와 E, R 등의 util을 통해 버스를 노리는 mid 질리언이 유행하며 대회에서도 등장하기도 하고 서폿으로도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런 뭐 진짜 패치도 없고 아 진짜 절망적인 게 팔 점 구 패치에서 기본 마나 buff, 성장 마나 nerf를 먹었는데 이건 그냥 모든 mage 및 양피지를 손봤던 패치라 질리언 자체의 패치라 보긴 힘들고 그 이후 이 년간 패치가 일도 없이 버그 수정만 해주다 십 점 이삼 패치 약 이 년 만에 받은 패치에서 팔 점 구 패치에서 뺏긴 성장 마나를 돌려받았다. 이후 십일 점 일 패치에서 공격력이 오십일 점 육사에서 오십이로 증가, 뭐 심지어 십일 점 일사 패치 시각적 효과 업데이트를 받는데 세상의 마상에 진짜 그래픽 효과 개편만 딱 해주고 아무런 buff도 안 해줬다. 씨발 진짜 질리언 원챔들은 다 부처들이냐? 뭐 더 쓰고 싶어도 진짜 쓸 게 없다. 챔피언 특성상 뭐 대회에서 가끔씩 등장하기도 하거나 헤라리 발사대로 기용되기도 했고 뭐 신화템 시즌 슈렐리아의 buff로 한번 떡상하긴 했지만 아 진짜 크게 다룰 게 없다. 질리언 유저들아 진짜 미안하다. 현 이천이십오 시즌 mid 육 tier, 서폿은 삼 tier이다. 징크스! 징크스는 이천십삼 시즌에 출시되었는데 출시 초 징크스는 W의 정신나간 데미지와 Q의 추가 공속도 초반부터 높았어서 라인전도 괜찮고 후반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이후 기본 체력이 사십 깎여나가는 nerf로 이천십사에서 십오 시즌에선 대회에서 코그모 등의 원딜과 함께 후반 hard carry형 원딜로 가끔씩 등장했다. 이후 이천십육 시즌엔 새로 등장한 천둥군주의 호령 때문에 라인전이 센 챔피언들이 주류에 올라오며 징크스가 크게 힘을 쓰지 못했는데 신난다 지속시간 증가, 공속 상승량 대폭 증가에 대포 평타가 루난의 허리케인에도 적용되게 변경 등 그럴듯한 buff들을 여럿 받아내며 다시 한번 떡상, 대회에서도 자주 등장하며 좋은 시즌을 보내게 된다. 그러자 이 스킬 피해량 및 하나의 대상에게 여러 폭발을 맞출 수 없도록 하는 라인 push력 nerf를 먹어 라인전이 힘들어지며 사망한다. 그런 상황에서 이천십칠 시즌 mid에 있어야 할 미치광이가 bottom에 내려오고 몰락검의 buff 등 악재가 겹치게 되는데, 이후 등장한 불타는 향로 meta에서도 코그모나 트위치 등에 밀려 크게 수혜를 보지 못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이게 된다. 라이엇은 그런 징크스가 안타까웠는지 이천십팔 시즌 passive의 공속 한계를 넘을 수 있는 효과와 Q minigun의 공속 상향을 시켜주며 나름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되고, 기본 체력, W 시전이 공속에 비례해 빨라지게 하는 변경 등 여러 buff를 먹으며 다시 부활하게 된다. 이후로 뭐 너버프가 있긴 했지만 크게 다를 건 없으니 넘어가고, 이천이십이 시즌 치속이 개편되며 사거리가 늘어나는 효과가 생기자 대포켠 징크스의 평타 사거리가 어마무시하게 길어지는 상황이 발생하며 엄청나게 떡상, 대포 사거리 감소 및 마나 소모 nerf를 먹였지만 이걸로는 감당이 안 되어 일 렙 체력을 무려 오십이나 쳐깎아 완전히 매장시켜버리게 된다. 그러다 십삼 점 이공 패치 passive 공속 증가 효과가 발동마다 중첩되게 하는 buff로 징크스의 passive가 진짜 신나는 수준이 아니라 절정으로 가버려! 아니 그냥 미쳐 날뛰는 수준이 되어버리며 엄청나게 떡상하게 된다. 이때 당시 영상들을 한번 보자. 이후 최대 중첩이 생기는 nerf로 절정 징크스는 일단락되고, 이후로 뭐 여러 너버프와 템트리 변경 등이 있지만 크게 다룰 만한 내용은 없어 보인다. 현재도 일 tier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